운동을 계속 하다 보면은 우리 뇌, 뉴런이라고 하는 것들이 계속 활발하게 활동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그래서 뉴런과 에어로빅을 합친 뉴로빅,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어.
좋다.
뇌와 에어로빅을 합친 뇌로빅.
뇌로빅.
말씀드리는데, 자, 오늘 뇌로빅 동작 한 네 개 정도 알려드릴까 합니다.
오.
어, 재밌겠다.
첫 번째, 자, 노래에 맞춰서 박수 한번 쳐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노래는 우리 나비야 나비야 아시죠?
어, 네.
자, 여기서 니은이 나올 때 손뼉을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 같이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시작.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노란
나비 나비 춤을 추며 오너라.
와, 이거 어렵다 생각보다.
자, 내가 좋아하는 트로트나 뭐 다른 가요에 맞춰서 특정 자음을 정해놓고 손뼉 박수 한번 쳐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어, 어. 그러네.
우리 다 틀린 것 같아요.
재밌네.
노란 다 받침에도 니은이 다 들어가.
어,
노란 나비 흰 나비. 너무 어렵다.
음.
자, 그 다음에 좀 워밍업 되셨으면은 자, 이번에는요, 노래 부르면서 지폐 세는 거 한번 해볼 텐데 제가 그래서 엠씨님하고 이희경 씨께
아.
오.
네, 돈을 좀 처방을 네, 같이
웬 돈을 줬나 했더니?
나도 이거 오늘 보너스인 줄 알았는데.
드렸거든요. <laughs> 자, 제가 이제 몇 장 드렸는지는 말씀 안 드릴 텐데요.
네.
어, 우리 학교 종이 땡땡땡에 맞춰서 노래 한번 부르면서 한번 지폐 좀 세볼까요?
어.
어, 그러면 저는 제가 선곡해도 될까요?
네. 아, 그래요? 좋습니다. 그럼 본인 좋아하는 노래로 한번 해볼게요.
저는 딱 생각한 노래가 바로 있어요. 봐요.
자, 그럼 희경 씨 먼저부터 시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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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
<laughs> 그때네.
더 사랑해.
거기까지.
아.
자, 몇 장인가요?
스무 장?
스무 장이요? 양기영 선생님 한번 세보시겠어요?
아, 네, 제가 세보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어, 좋아.
어, 비슷한데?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한 장. 오!
저 스물이나 스물한 장.
오. 오.
오.
네, 한 장 틀렸지만 잘하셨습니다.
저, 저,
어때요? 해보니까 되게 집중되죠?
어, 이거 집중이 확 되고 정말 뇌로빅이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재용 엠씨님.
근데 노래를 하면서 어떻게 이걸 써?
이거 어떻게 해요?
학교 종이 땡땡.
네. 자, 한번 해보시겠어요? 자, 시작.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못할 것 같아요.
자, 거기까지. 네, 좋습니다. 얼마인가요?
스물다섯 장인가 여섯 장.
오.
어.
어, 정확히 해주세요.
예인 엠씨가 한번 알아봐 주시겠어요?
제가 한번 해볼까요?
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어? 어?
어.
와. 네.
근데 하다 보니까 그게 있어.
잘하시네.
학교 종이.
<laughs>
박자가 정확하다.
<laughs> 예, 예, 예.
어.
박자를
아,
<laughs>
맞춰줘.
박자로.
박자로.
아, 이렇게 하면 돼.
<laughs>
네, 자, 이게 돈에 대한 애착이 강하신 분들이 유리한 게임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도 굉장히 잘하셨는데 해보니까 아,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죠.
네. 네.
네.
네, 여러 가지 뇌 기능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재미난 뇌로빅 동작입니다.
어, 재밌다.
뭐 집에서 한번 가족분들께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몸을 좀 쓰는 뇌로빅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아,
네.
희경 씨 또 재용 엠씨님 앞에 나오셔서 한번 같이
음.
어.
한번 해볼까요?
몸을 쓰는 뇌로빅이라면 이렇게 머리를 돌리는 건가요?
네. <laughs> 네, 한번 서보시죠.
아유, 어지러워라.
자, 이번에 손을 가지고 해볼 건데요.
네.
검지손가락 하나씩 이렇게 한번 뻗어보시고요.
네.
자, 검지손가락을 뻗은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그러니까 왼손 먼저 해볼까요? 왼손으로는 이렇게 시계, 네, 반대 방향으로 네, 이렇게 돌려주세요.
네.
그래서 앞뒤로 이렇게 크게 원을 그려주는 겁니다.
앞뒤로.
앞뒤로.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른손으로는 반대로 원을 한번 그려볼까요? 반대로 안쪽으로 돌아오게 하는 건데요.
아, 어렵다.
네.
자, 이, 대충 아시겠죠?
설마 같이 하라 그러지 않겠지?
자, 이제 동시에 해보는 거. 오, 네.
이렇게?
오, 잘하시는데요?
어?
네, 저 동시에 한번 해볼게요.
잠깐만.
네, 좋아요.
이거 한쪽 먼저 하면 괜찮아.
네. 자, 어떤가요? 네.
반대로? 어.
와, 이재용 엠씨님 너무 잘하시는데요?
아, 이게 근데 바뀌어.
아니,
어, 잠깐.
네.
이게 저 보트 노저울 때.
이건 이렇게.
네. 아, 그렇죠. 이렇게 많이 접죠.
아, 이렇게?
예,
어, 어, 어,
어.
방향 바꿀 때 이렇게 많이
찾았다!
예.
찾았다!
접죠. 네.
다리가 같이 나가.
<laughs> 네.
어! 근데 이게 다리까지 이렇게 하면 돼, 어떻게 되는 건가요?
자, 이렇게 내가 원치 않는 방향, 사실은 이거 백, 저 방향을 좀 바꾸면요, 사실 같은 방향으로 돌리고 있는 거거든요.
어,
같은 방향으로 돌리고 있는 건데 이제 조금씩 위치를 바꿔가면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어.
네. 그래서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다음에 네 번째 뇌로빅 동작 하나 알려드릴게요.
네.
자, 한쪽은 주먹을 쥐고요.
네.
한쪽은 이렇게 보자기 한번 해보세요.
음. 음.
자, 이렇게 해서 한쪽 손은 손가락을 하나씩 펼 거고요.
아, 이거 어렵구나.
네.
네, 한쪽은 손가락을 하나씩 접을
오, 어렵겠다.
안 돼.
겁니다.
네.
자, 시작해볼까요?
아, 이거 안 돼.
자, 하나,
안 돼, 안 돼.
하나,
음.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다섯. 오.
반대로 한번 가볼까요?
하나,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넷, 다섯. 오, 피아노 좀 치셨나 봐요.
오.
왼손에서 끝났습니다. <laughs>
<laughs> 자, 이렇게 양쪽을 좀 다른 방식으로 사용하는 뇌로빅 동작 집에서 가족분들끼리 많이
오.
아, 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너무
네.
아,
재밌었어요.
어, 잘
재밌다.
네.
배워봤습니다.